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묵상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일곱 번째 주간의 여섯 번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것들을 듣고 보고 배웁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부는 사용하고 또 많은 것들이 그냥 흘려 보내버리고 말죠. 자, 뭔가 배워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실패에서도 배우고 또 성공에서도 배우고 또 뭐 나 자신에게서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도 배우고 또 말씀에서도 배우는 거죠. 아이들은 독서하면서도 배우고 공부하면서도 배웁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걸 이제 어디다 사용을 하는 게 중요하죠. 응용하는 것. 내가 가진 씨앗을 잘 응용을 하면 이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네, 한번 우리의 삶을 둘러보시고 내가 가진 씨앗들이 있다면 이것을 또 밭에 뿌리고 활용해보는 그런, 예, 삶이 되시고 그 속에서 좋은 열매들을 거둘 수 있기 바랍니다. GTS 묵상은 예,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 매일매일 은혜의 지속성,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변화와 발전. 우리 아이들은, 어, 공부하고 재능 개발하고 또 생각하는, 예, 공부하는 두뇌 만들고 학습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예, 이것을 위해서 오 다시 칠 플러스 이라고 하는 구조가 들어있고요. 오는 그림 분석을 통해서, 예, 생각할 줄 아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죠. 칠은 그날그날 주제입니다. 그 주제를 그날그날 기억하고 산다면은 우리의 삶에는 많은 변화와 발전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이 일곱 가지 주제 방식대로 공부를 하면 공부를 다 잘할 수 있거든요. 우리 부모님들이 이걸 좀 익숙하게 해서 아이들 그 일곱 가지 방법대로 지도를 해주시면 아주 공부 잘합니다. 제가 학습 지도할 때, 수학 지도할 때 또 일곱 가지 방법으로 예, 코치하거든요. 투는 질문 만들기와 주님과 소통하고 영감을 얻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림 분석부터 하죠. 자, 이 그림은 예, 어떤 농장인데 여기에 지금 이제 농장주가 아마 이 밭을 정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불필요한 나뭇가지들은 잘라서 한 군데 모아놓은 것 같아요.
예, 모양새로 봐가지고는 예, 그 옆에 기둥이 있고 그 옆에 뭔가 이 심겨진 나무가 하나 있는데 포도나무 가지인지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서 이제 이 쓸모없는 가지들은 이렇게 다 잘라 놓은 것 같아요. 자, 이걸 보면서 이제 느껴지는 것과 또 의미들을 한번 쭉 적어 보시죠. 저는 예, 갈라진, 예, 잘라진 가지들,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어요. 자, 잘라진 가지들. 자, 가지는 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 마르고 죽는다. 그리고 불 속에 들어간다. 주님과 나의 관계가 그렇다. 주님과 더욱 가까이 붙어 있자. 이렇게 생각을 적어봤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예수 안에서 주님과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우리는 행복하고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자, 여기서 보이는 것은 일단은 예, 밭이 쫙 있고요. 그리고 또 아, 잘라진 나무 가지들. 예, 밭을 이렇게 쭉 덮었던 접어놓은 비닐. 네, 그리고 옆에 쇠기둥, 그리고 심어진 나무. 예, 그리고 비닐하우스 덮어놓은 예, 이 벽돌들. 보이지 않는 부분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우선은 여기가 어디인지, 그리고 농장, 이 밭의 주인은 누군지, 이 가지들은 왜 잘라져 있는지, 어떤 나무 가지인지, 네, 이런 것들은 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결과는 뭔가? 이게 지금 열매 없는, 쓸모없는 나뭇가지를 잘라냈다면은 이제 결과로는 그 나무들이 좋은 열매를 맺게 되겠죠. 참 아무것도 아닌 그림인데 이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중요한 것 찾기입니다. 세 번째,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저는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나오면 말라서 죽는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기억력 훈련이에요. 이거 많이 하시면 진짜 기억력 좋아져요. 예. 책을 보면 그 내용이 다 머릿속에 생각나고, 또 어떤 일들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면 답을 찾게 되고, 그래서 이 기억력, 연상법 훈련, 우리 아이들이 꼭 이 방법 가지고 공부하고 수업하면 수업 한 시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상하는 거예요. 쫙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머릿속에서 다, 예. 네. 집에 갈 때, 또 집에서도 생각하는 거죠. 생각을 하면은 일단은 안 잊어버리게 되죠. 자, 한번 눈 감고요. 먼저 에, 비닐로, 그리고 밭, 밭 위에 비닐로 쫙 덮인 거, 그리고 그 위에 잘라진 나뭇가지들, 그리고 그 옆에 기둥, 새 이렇게 기둥처럼 조그만 거, 파이프 기둥처럼 나무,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비닐로, 그리고 비닐을 덮은 벽돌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이것과 비슷한 성경 말씀 또 찾아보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일단은 이 나무 가지, 나무와 가지의 관계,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칠 절 이번 주간의 묵상 본문, 그리고 마태복음 삼 장 세례 요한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에 던져온다. 열매 없는 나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던 주님. 나무는 특히 과실수는 열매를 맺어야 할 때 열매를 내놔야죠. 열매 없으면 이 과실나무는 진짜 볼품이 없어요. 단풍나무나 이런 거는 과일이 없어도 그 단풍 자체를 보기 위한 목적으로 심지만, 사과나무, 그 사과나무가 열매 없이 그게 무슨 뭐 아름다움이 있습니까? 열매가 아름다운 거죠. 이렇게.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생명수 강가에 심겨져 있는 생명나무들 열두 가지 과실을 맺는, 얼마나 탐스럽고 아름답겠습니까? 네. 자, 우리 아이들은 또 수학, 도형, 그 다음에 또 각도, 그리고 수, 연산. 여기서 수와 관계된 게, 하여튼 수학은 수와 관계된 것들이에요. 대부분이 다. 그래서 뭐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그 다음 분수, 또 뭐 가분수, 대분수, 진분수, 뭐 기약분수라는 것도 있고요. 또 뭐 하여튼 많습니다. 뭐 약분, 통분, 뭐 이런 거. 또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생각해 보는 거예요. 도형을 다룰 때 단순히 도형만 보지 말고 도형과 관계된 것들, 뭐 원에 대한 거, 뭐 이 도형의 이 둘레 구하는 방법, 또 그 다음에 어 면적 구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삼각형 면적 구하는 방법은 뭐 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런 공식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과 이거 할 때 이제 요즘에는 제가 이제 그렇게 수학 찾기와 함께 거기서 이제 아이들이 학년별로 기억해야 될 중요한 부분들은 여기서 한 번씩 이렇게 이야기로 나누고 있습니다. 수시로 그런 부분들이 이야기로 나눠질 때 그게 익숙해지거든요. 이게 꼭 우리 부모님들은 수학 좀 이렇게 미리 잘 알고, 아이들이 요거는 꼭 놓치지 말고 가야 된다 하면은 그런 걸 생활 속에서 수학을 찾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고요. 앞에는, 예, 저는 앞에 이제 그 이제 포도 농장을 그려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봄에 이제 농부가 쓸모없는 가지들은 싹 쳐내는 거죠, 이게. 그리고 나서 다음 그림은 이제 포도송이가 이게 만약에 포도밭이라면 풍성하게 맺는 그런 그림을 그려볼 것 같습니다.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도 또 한번 미래 비전, 아름다운 꿈 생각하고 넘어가시고요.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자, 감사한 것도 적어보겠습니다. 어제 하루 어떻게 지내셨나요? 한번 생각하면서 감사한 거 적어보시고요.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또 감사한 것들 쭉 적어보시고요. 미래를 또 생각해 보시면서 감사한 거 쭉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배우고 응용하기입니다. 부주제로는 내가 머무는 곳에 소금과 빛되기, 머무는 곳에 선한 영향력 미치기, 전도와 선교하기. 이게 이제 부주제가 되겠습니다. 머무는 곳에 좋은 영향력 미치는 거죠.
네. 야곱이 삼촌집에서 좋은 영향력을 미치니까 삼촌이 그와 같이 일하자고 하는 제안을 합니다. 요셉이 자기가 머무는 곳에 좋은 영향력을 미치니까 주인이 그를 총무로 삼습니다. 감옥에 내려갔을 때도 좋은 영향력을 미치니까 간수가 그를 책임자로 세웁니다. 자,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을 때 영향력을 미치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이 다니엘을 아주 높은 자리로 세우고 메대왕 다리오도 높은 자리를 세우죠. 자, 소금과 빛, 좋은 영향력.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 좋은 영향력을 미쳐야 합니다. 일 번입니다. 질문. 오늘 내가 머무는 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뭔가요? 오늘 누구를 만나시고 또 어디에 머물게 되시나요? 어떤 일을 하시나요? 그곳에 뭐 야외로 나가거나 또 어디로 나가거나 항상 여기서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쳐야 한다. 이 사명감. 우리 그리스도인이니까. 그리고 나서는 좋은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 뭐 야외에 나간다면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정돈을 한다든지, 또 친절한다든지, 뭐 또 스마일하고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거죠. 저는 예, 세 가지를 적어봤는데요. 하나는 오늘 모든 일을 주님의 관점에서 보자. 두 번째는 좋은 열매들이 나타나게 하자. 기쁨, 그리고 사랑, 희생, 이런. 또 믿음으로 구하고 기다리자. 네, 이런 것들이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거룩한 부담입니다. 주일에 초청할 사람을 위한 기도와 전화하기. 올해는 우리가 와 보라는 주제로 예, 전도 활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도 예, 요 시간이면 꼭 하나님 올해 원근 각지에서 이렇게 이 백성들 많이 보내주세요. 이 기도를 꼭 합니다. 여러분들도 예, 직접 전화할 사람이 없다 하더라도 예, 올해 우리 교회의 그런 목표를 위해서 또 주신 표현을 위해서 한 번씩 기도해 주시면 되겠어요. 세 번째는 이제 이번 주간에 오 다시 칠 플러스 생활 속에서 오를 해본 것이 있는지, 칠을 사용해 본 것이 있는지, 이를 활용해 본 게 있는지, 주님과 소통하고 산 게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이걸 사용할수록 좋아집니다. 저는 일단 묵상 속에서 또 삶에서 어떤 일이 부딪힐 때 항상 일곱 가지 주제, 네. 또 예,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일에, 그리고 또 아이들과 GTS 묵상 나눔 시간에 함께 사용을 합니다. 특히 아이들에게 일곱 가지 주제로 학습하는 방법들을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조금만 부모님들이 이걸 좀 도와준다면 훨씬 좋은 결과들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칠 절에서 질문 만들기입니다. 질문. 질문이 없으면 변화와 발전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항상 질문을 많이 만듭니다. 질문을 해야 돼요. 공부한 내용 질문으로 만들기. 자, 칠 절은 이런 말씀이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자, 저는 이 내용을 주님이 이루어 주시는 자격은 무엇인가? 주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신 자격은 뭔가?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 주시는가? 여기 보면은 그 답이 나와 있죠. 주 안에 거하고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할 때, 그리고 뭔가를 구할 때 이루어 주신다. 네. 내가 그분 안에 있어야 돼요. 일단. 그리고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개인 질문이에요. 영적 생활에 대한 질문입니다. 나는, 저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나의 영적 생활에서 더 발전해야 될 부분은 무엇인가? 더 발전해야 될 부분. 네. 우리가 항상 더 발전해야 되죠. 두 가지를 적었는데요. 하나는 더 깊은 영성과 또 하나는 GTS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저의 발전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질문 만들어 놓고 나의 영적 생활은 어느 부분이 더 발전해야 되나? 성경을 더 읽는 것, 묵상하는 것, 기도생활, 봉사활동, 뭐 한 번쯤 다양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묵상하겠습니다. 자, 이 묵상에는 네, 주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림, 본문을 통해서 분석해서 은혜 받았고, 이제는 내 삶의 현장을 다 올려놓고 주님께 묻고 영감을 얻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먼저 본문 한번 쭉 떠올려 보시고요. 일곱 가지 주제 또 떠올려 보시고요. 나의 삶의 현장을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 누구를 만나고 어디를 가고 무엇을 하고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하고, 그리고 나서 주님께 하나하나 묻습니다. 주님, 오늘 이 사람 만나는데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하고 어떤 자세로 대해야 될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어떤 말씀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일곱 가지 주제 중에 어떤 주제를 활용하면 효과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기다려 보시면 주님 주시는 떠오르는 말씀, 지혜, 감동, 어떤 확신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살면 승리할 수 있거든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묵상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승리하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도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이 더욱 형통하고 발전하게 하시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는 교우들은 치유의 능력이 더욱 강하게 역사해 주시고, 어려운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는 감당할 힘을 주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 주셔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 갈 수 있게 하여 주시며, 또 거룩한 나라, 선교하는 나라가 끝까지 이루어지게 하시고, KDM 훈련을 통해서 천국 복음 더욱 세계 속에 전파되며 GTS 묵상이 더욱 많은 교회에 나눠지게 하시고, 또 다음 세대 양육하는 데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